저희 여기.
엊그제 새로 이사 온.
아, 네.
근데
아, 저 주차하려고.
그쪽 회사는 차 두 대 이미 다 들어왔는데.
더 안 돼요?
계약서 안 봤어요? 당분간은 다른 데 대야 할 거예요.
당분간 또 뭐야?
이 건물의 주차부는 총 10대.
층별로 한 대씩 차를 댈 수 있어요.
1층에 한 대,
택배차나 청소차 등의 방문 차량이 쓰고 있고요.
2층에 한 대, 3층에 한 대,
우리 회사고요. 또 우리 회사고요.
4층에 한 대.
4층이 문제예요.
보시다시피 우리가 2층, 3층 그리고 이 4층 반을 쓰고 있고요.
옆 회사에서 나머지 4층 반 그리고 5층을 쓰고 있고요.
문제는 우리 회사가 자리를 비운 동안 옆 회사에서 이 자리를 계속 써왔다는 거죠.
여긴 왜 안 돼? 이렇게 많은데?
아무나 못 써요. 돈 내도 못 써요.
무슨 스티커가 필요하다던데?
스티커? 뭔 스티커?
차차 알게 될 거라던데요?
아, 일단 여긴 우리가 써도 된다는 거잖아. 여긴 누가 쓰고 있어? 대표님? 이사님?
얘랑
예요. 아무튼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지분 확보.
뺏어와야죠. 얘네가 갖고 있는 우리 자리.
우리 자리.
이사 오자마자 가서 뭐라 그러냐. 옆에선 뭐 하는 데래?
누구세요?
여기가 72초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태영 이사님?
예, 뭐 직함은 그런데요. 뭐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 뭐 감독도 하고 연기도 하고.
네, 여기 아이고 커피가 뜨겁습니다. 예. 저 그거 되게 자주 시켜 먹어요. 역시 배달 음식 하면 배달의 민족이죠.
네.
너 여기 시켜 먹는 거 아니었냐?
<laughs> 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래도 저희가 이 건물에 지분이 좀 많다 보니까 주차는 그쪽에서 양보해 주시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 차를 반으로 딱 나눠서 떼어가지고 딱 될 수도 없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그러니까는 저희가 여기서 계속 오랫동안 쭉 살아왔어. 물론 계약서에 딱 명시가 안 돼 있는 거는 나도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제 뭐 오래 오래 구전되는 구전가요처럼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외부에서 미팅이 많다 보니까 외부 차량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러면 아무래도 저희가 양보를 하는 편이 아무래도 맞지 않나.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촬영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촬영팀이 많이 왔다 갔다 해요. 헌팅도 다니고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하느라고.
양보가 어렵다는 말씀이시네요.
뭐 대신에 이러면 어떨까요? 저희가 앞으로 배달의 민족을 아주 많이 이용할게요. 네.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지. 뭐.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공짜로 차를 세우게 해줬더니 오히려 싸우고 있잖아들.
아니 저희 그냥 되게 해주세요.
저희한테도 지분이 있는 거잖아요, 아주머니.
저희가 2년 넘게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어디서.
아니 2년 넘게 사용했으면 그만큼 부당이익을 누려왔다는 거 아닌가요?
그만. 어째 설득이 그 모양이야들. 실컷 싸워. 이제 저 자리는 내 거야. 둘의 자리는 없어.
아니 아주머니 차도 없으시잖아요. 아, 아주머니 저희 사용하게 해주세요. 네?
재수없어.
아, 아주머니.
아주머니 이름이 선녀야?
응, 성선녀.
누가 이렇게 차를 대놨어? 이렇게 큰 차를?
섭섭치 않게 넣었습니다, 아주머니.
쓸데없이. 돈은 내가 너보다 더 많어. 이게 뭐예요?
요게 속초에서 갓 올라온 물오징어거든요. 파닥파닥 뜁니다, 아주 그냥.
이건 왜?
저희 주차 좀 잘 부탁드린다고 좀.
데쳐줄 테니까 가져가서 그대들이나 먹어.
아주머니, 아주머니 오징어 좋아하시잖아요. 아주머니.
뭐 하세요?
좀 지저분하길래 제가 닦고 있었어요. 아, 자전거 즐겨 타시나 봐요. 이렇게 노들길까지 쭉. 미세먼지가 이렇게 많은데 자전거를 어떻게 이렇게 타시는지 모르겠다. 아주머니, 아주머니, 이거 제가 한다니까요. 놔두세요. 제발 좀 놔두세요. 제가 한다니까. 저 다시 안 할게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아주머니, 저희가 요 앞에서 촬영을 좀 해야 되는데 해도 될까요?
그러던지.
바나나 액츄얼리라고 시즌 3인데요. 김남주 감독 지금 열심히 준비 중이거든요. 주차량이 좀
해보고 싶었어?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분명히 우린 뭔가를 놓쳤어. 그게 뭘까?
아줌마 주차장 문제에 대해서만 유독 예민한 것 같아요.
개미가 들어가도 몇 층 개미냐고 물어볼 것 같아요.
그것뿐일까?
우리가 얻으려는 게 뭘까?
주차권?
아니야. 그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
우리의 권리.
진심! 우린 아주머니를 위하기보단 어떻게 주차권을 받을지만 생각했어.
야,
서울에 거의 없다는데요?
야, 북쪽이 어디냐? 이천, 이천, 이천.
좋아하는 애들이
홍대 체육관 홍대 여주 아울렛 쪽에 애들이 많이 간다는 정보가 있어.
어린이 대공원 보겠습니다.
시청. 이천 어떻게 됐어? 이천. 야, 의정부는 의정부.
에서 전화하십니다.
좋아하는 애들이
이거 우리나라에 있는 거 맞아요?
야, 의정부는 의정부.
형님, 의정부에서 전화하십니다.
야, 이천 어떻게 됐어? 이천. 어?
의정부에 남아있답니다.
오케이.
정희 씨, 지금 당장 의정부로 출발해. 네. 알겠습니다. 그래. 항상 그 자리에 있었지만 우리가 놓친 것. 아무도 볼 수 없지만 우리만은 볼 수 있는 것. 진심으로 다가가야지만 알 수 있다. 아주머니. 자, 이거.
이걸 어떻게?
계속 지켜봤거든요. 뭘 좋아하시는지, 뭘 필요로 하시는지.
이걸 다 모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행복은 꽤 가까운 곳에 있는 법이죠. 저의 행복은 저 멀리 잡히지도 않을 곳에 있지만.
무슨 소리야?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앞으로. 그대로 오시기 전에 뭐 식사 같은 거 간단히 하고 오시는 거예요? 샐러드 같은 거 좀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에 굉장히 좋거든요.
끝으로 오늘의 한마디는 소리, 장, 도. 웃음 속에 칼날이 숨어있다 했습니다.
우리 스티커 얼마나 모았지?
여러분은 지금 어떤 웃음을 짓고 계신가요?
주차에 올인해.